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번에 제가 서일펫이랑 닷닷닷을 갔다 왔는데 신상들을 많이 못 써준 것 같아서 사온 스티커들을 활용해서 여름 다꾸를 해주려고 합니다. 이번에 이 다이소에서 스티커 보관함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담아왔어요. 우선 첫 번째로는 이 히즈 작가님 스티커 한번 써볼게요. 오랜만에 60에다가 다꾸를 할 건데요. 지금 거의 마지막 장입니다. 요거는 어버블 크러쉬 속지고요. 요즘 보짜님 영상을 보니까 여기를 이렇게 모서리 펀치로 다듬은 다음에 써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진짜 다꾸는 조그마한 디테일만 신경 써줘도 느낌이 확 다른 것 같아요. 요 메모지도 한번 끝에를 다듬어 볼게요. 여러분들은 여름휴가 다들 가시나요? 저는 따로 여름휴가를 가지는 않고 집에서 쉬는 게 진짜 제일 최고의 휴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60을 오랜만에 쓰다 보니까 자꾸 움직여가지고 고정을 조금 해줄게요. 그리고 왼쪽에 초록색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요거를 붙여주려고요. 이거 아마 다이소 행운 시리즈? 그거 같은데 세롱님께서 선물로 보내주셨어요. 저희 동네는 아무리 가도 없더라고요. 저도 이거 사려고 몇 번이나 다이소로 갔었는데 오, 예쁘다. 그리고 마테도 하나 둘러볼게요.
이렇게 스티커 한 장 다 써줬습니다. 요것도 하나 붙여주고 싶은데 자리가 있을라나요? 이 핑크색 마테로 선을 줘서 스티커 붙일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요것도 하나 붙여줄게요. 아, 진짜 이 고양이는 진짜 영상 찍을 때마다 이래요. 자, 어찌됐든 요렇게 메인 스티커는 요 정도로 붙여줬고요. 요거 이번에 구매한 우이님 스티커 붙여주고 싶거든요. 요거 하나 붙여볼게요. 아니, 요즘 제가 계속 숏폼만 찍다가 이렇게 말하면서 다꾸하는 영상을 찍으니까 조금 어색해요. 이거는 자리를 옮겨주겠습니다. 여기에 뭘 해야 될지 모를 때는 소제목을 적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키스컷들 좀 붙여줄 건데 이런 여름 조각 스티커가 있거든요. 이런 거 붙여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여기 왼쪽이 파란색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 색깔만 주려고요. 제가 이 희봉 작가님 요 키스컷을 진짜 잘 쓰고 있어요. 저 유일하게 두 통을 산 키스컷입니다. 그리고 별만 조금 붙여주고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요즘에 얼박사에 빠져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은 더울 때 자주 드시는 음료가 있나요? 근데 부담 없이 약간 카페인도 챙기면서 마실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사실 한참 유행할 때는 안 먹었었는데 저는 항상 다꾸할 때 이 키스컷 붙이는 시간이 제일 오래 걸리기도 하고 제일 재밌기도 하고 한 것 같아요. 진짜 많이 붙이거든요, 저는. 우선 키스컷은 여기까지 붙이고 글씨 써오도록 할게요. 두 번째 다꾸는 요 주바 작가님 요 스티커로 한번 해볼게요. 다이어리는 요 A2G 클럽 작가님 커버에 제가 열심히 꾸며줬고요. 이걸 제가 쇼츠에서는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을 텐데 제 샤오홍슈 전용 다이어리거든요. 저는 요런 식으로 요렇게 조금 일반적인 샤오홍슈와는 조금 다르게 좀 밝게 꾸며주고 있어요. 글을 안 썼고 이런 식으로 몇 개 안 해봤는데 오늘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. 샤오홍슈 할 때 찝는 집게. <laughs> 이게 캐릭터가 굉장히 작아가지고 지금 양쪽으로 두 판은 못할 것 같고요. 왼쪽에 한 판만 해볼게요. 저도 지금 샤오홍슈 다꾸를 엄청 오랜만에 해서 떨립니다. 저는 마끄닐님이랑 토디님 영상을 진짜 잘 보고 있거든요. 거기서 배운 스킬들을 조금 써먹어 볼게요. <laughs> 이렇게 막 꾸겨서 붙이시던데? 아닌가? 이게 아닌가? 그럼 그냥 손 가는 대로 해볼게요. 저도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.
요거 위에는 그냥 멀쩡히 붙여볼게요. 샤오홍슈는 항상 고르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이런 거. 이렇게 배경지를 찢어줬는데 제가 완전 신박한 템을 발견했거든요. 이게 펜풀이라는 건데요. 이렇게 완전 펜처럼 생겼거든요. 좀 볼펜 똥같이 되어 있지만 이게 풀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세세한 곳까지 풀칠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작은 거 붙이는 샤오홍슈에 요게 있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제가 테스트도 다 해봤거든요. 오, 잘 붙어요. 짱짱합니다. 이렇게 풀이 나와요. 근데 또 이게 색깔별로 있어가지고 쓰는 재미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아주 잘 붙습니다. 주바 작가님 예쁜 스티커 붙여볼게요. 진짜 예쁘다. 이렇게 붙여주고, 사실 이 정도 크기는 풀로 그냥 붙여도 되는데 지금 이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걸로 붙이겠습니다. 진짜 예쁘다. 이번에 서일페 갈 때 저는 다 못 사도 두 곳은 꼭 사자 였거든요. 거기가 바로 주바랑 채널 작가님 부스였어요. 열리자마자 뛰었습니다. 덤으로 받은 스티커. 이것도 다 설탕 글리터 코팅으로 되어 있어서 엄청 예뻐요. 반짝반짝. 이것도 예전에 샤오홍슈 다꾸하고 남은 건데 배경을 하나 만들어줄게요.
요거는 샤오홍슈 전용 바인더입니다. 여기에 들어있는 제품들은 거의 다 문내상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한 90% 정도는 문내상점 스티커예요. 저는 우선 좀 어울릴 만한 조각들을 이렇게 손등에 다 붙입니다. 생각보다 이런 글귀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붙여도 이 조그만 이 페이지에 다 들어가더라고요. 요거는 깨끗하게 이렇게 털어주고 이런 울타리도 잔디랑 울타리 하나, 이런 바코드도 붙여주면 예쁘거든요. 이제 하나씩 붙여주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포인트는 스티커 위에도 스티커로 꾸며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러면 벌써 손등에 있는 걸 다 썼습니다. 그러면 요걸 하나 써볼게요. 천사 모양으로. 짠! 우선 요 정도 붙이고 일기를 써올게요. 짠! 요렇게 글씨를 써왔고요. 샤오홍슈는 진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거든요. <laughs> 이거는 팔리바튼 작가님의 별 스티커인데 이게 샤오홍슈 다꾸랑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또 빈틈없이 한번 붙여볼게요.
이 스티커가 좋은 게 이렇게 글씨 위에 붙여도 보이고 이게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글리터 느낌이긴 한데 그 중국 제품들 중에서도 이런 코팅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잘 어울려요. 최대한 하얀색 부분이 안 보이도록 붙여볼게요. 그리고 요 눈물 머금니? 요거를 하나도 못 붙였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하나만 딱 붙여주겠습니다. 요거. 짠! 요렇게 두 번째 샤오홍슈 다꾸가 완성되었습니다. 제가 하면 할수록 되게 빽빽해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마음에 들어요. 세 번째는 요 큐즐링 조각 스티커 사용해줄게요. 그리고 오늘은 새로운 다이어리를 오픈하려고 합니다. 지금 이 커버 브랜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자막에 띄워놓을게요. 요 고양이 얼굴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가리지는 않고 요거 두 개만 딱 붙여줬어요. 요거 두 개 다 채널 작가님 겁니다. 키링도 이렇게 테무에서 산 키링 두 개 걸어놨습니다. 안에 노트는 미돌이고요. 사이즈는 B6인 것 같습니다. 좀 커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 첫 장에다가 다꾸를 해주려고 합니다. 여기 엽서도 들어있는데 엽서는 나중에 써주도록 할게요. 너무 예쁘죠? 웬만하면 다 붙이고 싶거든요. 요렇게만 붙여야 될 수도 있겠다. 우선 마테는 아까 샤오홍슈 다꾸 할 때 구겨서 붙여준 느낌이 좋아가지고 한 번 더 써보려고요. 이렇게 집게로 이렇게 조금씩 찝어가면서 붙이면은 잘 구겨집니다. 이게 맞나 싶긴 합니다. 여기 애들이 다 구겨졌어요. 근데 이게 삘이 왔을 때 이렇게 붙여봐야 돼가지고 우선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를 좀 오려줄게요. 밝은 느낌으로만 다꾸하다가 이렇게 다꾸하려니까 또 색다르고 되게 재밌어요. 또 새로운 아이템들을 쓰고 하니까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얘를 붙이고 밑에 마테를 한 줄 더 붙일게요. 원래 실사 느낌을 붙이고 싶었는데 스티커가 생각보다 너무 커가지고 그냥 배경지로 붙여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일부러 좀 톤 다운된 배경지로 골랐습니다. 이거 설탕 글리터여가지고 너무 예뻐요. 이쯤에 이렇게. 여기 여백 남는 부분에 요거 웨이투피치 마테 붙여줄게요. 아, 진짜 크다, 스티커. 어쩔 수 없이 여기는 조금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좀 남은 모조지가 여기 조금 있거든요. 이걸로 여기를 좀 채워줄게요. 이렇게 붙이면 감쪽 같죠? 그러면 좀 오늘 힘들게 <laughs> 배경을 완성했고요. 이제 스티커 큰 것만 딱 두 개 있으니까 좀 자잘한 캐릭터들을 좀 붙여볼게요. 실사를 좀 붙이고 싶었었는데 이것도 귀여울 것 같아요. 아니면 이것도 귀여울 것 같고 마이로인도 귀여울 것 같고 약간 요런 분위기에 맞는 스티커가 제가 별로 없어가지고 조금 어렵네요. 아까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았는데.
요거는 율방곰 작가님 조각일 거예요. 약간 일본 여행 간 느낌 나죠? 그리고 요게 진짜 이쁜데 요렇게? 요것도 괜찮다. 그리고 요것도 한 조각 붙여볼까요? 제가 옛날 스티커북을 뒤져가지고 요렇게 좀 가져와 봤어요. 캐릭터가 없으면은 요런 걸로 승부를 보면 됩니다. 아까 이 꽃 붙였더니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 꽃을 한번 붙여볼까 봐요. 여기 우선 붙여놓고 여기에 이렇게 이거 잘 어울린다. 그리고 요 색감이 민트거든요? 그래서 요것도 한번 가져와 봤어요. 잘 어울릴 것 같은데? 아, 이게 투명이 아니네? <laughs> 투명인 줄 알고 가져왔는데. 또 요런 아이템으로 좀 위기를 모면해 봅시다. 요렇게 같이. 그 다음에 나비. 어울릴 만한 색들의 나비로만 붙여볼게요. 파랑색도. 이게 무슨 <laughs> 아, 첫 장을 좀 대차게 말아먹었는데요. 이렇게 이쁜 스티커로. 그래도 마무리는 해줘야 되니까 글씨 한번 적어볼게요. 딱 어울리는 색감의 한글 스티커를 찾아왔습니다. 이거 한글리 제품이고요. 이날 비 소식이 있었는데 비가 안 왔어요. 그래서 하루 종일 우산을 들고 다녔는데 안 와가지고 좀 아쉬웠습니다. 새로 산 키스컷을 좀 붙이고 싶어서 이거 한번 붙여볼게요. 요런 거 하나 붙여주면은 좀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?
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붙여볼게요. 여기까지 끊고 요렇게 붙이고 글씨 써오도록 할게요. 이렇게 오랜만에 롱폼으로 말을 하면서 다꾸를 해봤는데요. 마지막으로 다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큐즐링 작가님 다꾸고, 요거는 주바 스티커로 한 샤오홍슈 다꾸, 그리고 여기는 히즈 작가님 다꾸입니다. 이렇게 스타일이 다르게 세 가지로 해봤는데요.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특히 오늘 한 것 중에는 저는 이 샤오홍슈 다꾸가 오랜만에 했는데 너무 재밌고 꽉꽉 차게 되어서 만족스럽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다꾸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